이천이십육 년 일월부터 복지 혜택이 완전히 바뀝니다. 소셜연금부터 메디케어까지 전부요. 놓치면 진짜 손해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사 일 소셜시큐리티 행정청이 발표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부터 소셜연금이 이 점 팔 퍼센트 오릅니다. 평균 월 오십육 달러 더 받으시게 됩니다. 지난 십 년 평균이 삼 점 일 퍼센트였으니까 조금 낮은 편이에요. 이천이십오 년에는 이 점 오 퍼센트였는데 영 점 삼 퍼센트 올랐습니다. 구체적으로 얼마나 오르냐고요? 월 이천 달러 받으시던 분은 이천오십육 달러 받으십니다. 월 삼천 달러 받으시던 분은 삼천팔십사 달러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첫 번째 지급부터 바로 적용됩니다. 에스에스아이 받으시는 분들은 더 빨라요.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 일부터 증가된 금액 받으십니다. 약 칠백오십만 명이 해당됩니다. 씨오엘에이 통지서는 어떻게 받느냐? 온라인으로 받으시려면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구 일까지 계정을 만드셔야 합니다. 에스에스에이, GOVMyAccount 여기 들어가셔서 My Social Security 계정 만드시면 됩니다. 십일월 말부터 메시지 센터에서 확인하실 수 있어요. 온라인 계정 없으시면 십이월에 우편으로 받으십니다. 온라인 계정 만들어 두시면 좋은 점이 많아요. SocialSecurity 카드 재발급도 바로 신청 가능합니다. 본인 혜택 금액도 언제든지 확인할 수 있어요. 세금 보고용 에스에스에이 천구십구 양식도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보시니까 실감 나시죠? 이 정보 중요하시면 좋아요 한번 부탁드립니다. 자, 이제 메디케어 보험료 얘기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메디케어 Part B 보험료가 올랐어요. 월 이백이 달러 구십 센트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백팔십오 달러였습니다. 월 십칠 달러 구십 센트 오른 겁니다. 약 십 퍼센트 인상이에요. 고정수입으로 사시는 은퇴자분들한테는 부담이죠. 년 이백십사 달러 팔십 센트 더 내셔야 합니다. 그런데 소득이 높으신 분들은 더 내셔야 해요. 개인 연소득 십만 육천 달러 넘으시면 추가 보험료가 붙습니다. 부부 공동신고는 이십일만 이천 달러 기준입니다. 이걸 아이알엠에이에이라고 부릅니다. 소득에 따라서 월 이백이 달러에서 오백 달러까지 내실 수 있어요. 연소득 오십만 달러 넘으시면 월 오백 달러 가까이 내십니다. 본인 소득 확인하시고 예상 보험료 계산해 보세요. 보험료는 소셜시큐리티 연금에서 자동으로 공제됩니다. 따로 납부하실 필요 없어요. 연금 받으실 때 보험료 빠진 금액 받으시는 겁니다. 메디케어 Part D 약값 보험도 바뀝니다. 이천이십육 년 본인 부담 상한선이 이천백 달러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없었던 상한선이에요. 약값이 이천백 달러 넘으면 그 이상은 보험이 전액 커버합니다. 그런데 공제액도 올랐어요. 이천이십육 년 Part D 공제액이 육백십오 달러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오백구십 달러였습니다. 이십오 달러 올랐습니다. 메디케어 관련해서 하나 더 중요한 게 있어요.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일일부터 새로운 제도가 시작됩니다. 이름이 WISER입니다. 인공지능이 메디케어 승인을 검토합니다. 어떤 주에서 시작하냐고요? 애리조나, 뉴저지, 오하이오, 오클라호마, 텍사스, 워싱턴입니다. 이 여섯 개 주에 사시는 분들이 해당됩니다. 약 육백사십만 명이 영향을 받습니다. 어떤 치료가 사전 승인 대상이냐? 무릎 관절경 검사, 피부 이식, 신경 자극기 시술입니다. 척추 주사, 요실금 치료기구도 포함됩니다. 척추뼈 보강 시술, 피부 대체제 치료도 들어갑니다. 통증 관리 주사, 전기신경 자극 임플란트도 대상이에요. 총 열일곱 가지 시술이 대상입니다. 의사 선생님이 먼저 승인을 받아야 합니다. 승인 안 받으면 보험 처리가 안 됩니다. 승인 결정은 칠십이 시간 안에 나옵니다. 응급은 사십팔 시간 안에 결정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계속 승인 잘 받으시는 병원은 골드카드를 받습니다. 이 카드 있으면 사전 승인 없이 바로 시술 가능해요. 이천이십육 년 중반쯤 시작될 예정입니다. 성실하게 규정 잘 지키신 의료진한테는 혜택이 있는 거죠. 이 제도가 이천삼십일 년까지 육 년간 시범 운영됩니다. 결과가 좋으면 전국으로 확대될 수 있어요. 실제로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오일부터 시술이 시작되면 적용됩니다. 병원들은 이천이십육 년 일월 오일까지 포털 시스템을 준비해야 합니다. 시스템 준비 기간이 열흘밖에 없습니다. 메디케이드 얘기도 해야죠. 이천이십육 년 십이월부터 근로 요건이 생깁니다. 월 팔십 시간 일하거나 봉사활동을 해야 합니다. 교육받는 것도 시간에 포함됩니다. 누가 해당되냐고요? 십구 세부터 예순다섯 세까지입니다. 열네 살 미만 자녀 돌보시는 분은 면제됩니다. 장애 있으신 분도 면제됩니다. 약물 중독 치료 받으시는 분도 면제됩니다. 임신하신 분들도 면제 대상입니다. 재향군인 중 장애 있으신 분들도 면제됩니다. 월 팔십 시간을 어떻게 채우냐? 정규직 일하시면 주 이십 시간이면 됩니다. 파트타임 일하시면서 학교 다니셔도 됩니다. 지역 봉사활동도 시간에 포함됩니다. 직업훈련 프로그램 참여하시는 것도 인정됩니다. 문제가 뭐냐? 서류 작업이 복잡합니다. 시간 증명하고 보고하는 게 어렵습니다. 실제로 일했어도 서류 때문에 혜택 잃을 수 있어요. 고용주가 시간 확인서를 작성해줘야 합니다. 봉사단체에서도 증명서를 받아야 해요. 학교는 출석 증명서가 필요합니다. 매달 이 서류들을 주정부에 제출하셔야 합니다. 서류 하나라도 빠지면 혜택이 중단될 수 있어요. 이천이십육 년 십이월까지 각 주가 시스템을 만들어야 합니다. 이천이십칠 년 일월 일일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메디케이드 예산도 대폭 삭감됩니다.
향후 십 년간 일조 달러가 깎입니다. 의회 예산국이 이천이십오 년 추정한 금액입니다. 어떤 혜택이 줄어드냐? 재택 돌봄 서비스가 축소됩니다. 치과, 시력, 청력 검사 혜택이 줄어듭니다. 장기 요양 지원도 감소합니다. 실제 사례 하나 말씀드릴게요. 루이지애나에 사시는 칠십 세 할머니가 있었습니다. 메디케이드로 주 삼 회 재택 돌봄을 받으셨는데 이천이십육 년 예산 삭감으로 주 일 회로 줄었습니다. 텍사스 오십오 세 남성 사례도 있습니다. 근로 요건 때문에 월 팔십 시간 봉사활동을 했는데 서류 미비로 삼 개월간 메디케이드를 잃었습니다. 소셜시큐리티 세금 상한선도 바뀝니다. 이천이십육 년 십팔만 사천오백 달러까지 세금 냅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십칠만 육천백 달러였어요. 팔천사백 달러 올랐습니다. 고소득자분들은 세금을 더 내시게 됩니다. 연봉 십팔만 사천오백 달러 이상이면 그 이상 수입에는 소셜시큐리티 세금이 안 붙어요. 은퇴 전 일하시는 분들 주의하세요. 이천이십육 년 수입 제한도 바뀝니다. 정년 전에 일하시면 이만 사천사백팔십 달러까지만 벌 수 있어요. 이 금액 넘으면 벌어들인 이 달러당 일 달러씩 연금이 깎입니다. 정년 되시는 해에는 육만 오천백육십 달러까지 벌 수 있습니다. 이 금액 넘으면 삼 달러당 일 달러씩 깎입니다. 정년 지나신 분들은 제한이 없어요. 얼마를 버셔도 연금 안 깎입니다. 메디케어 어드밴티지 플랜도 변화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평균 월 보험료가 십이 달러 구십일 센트입니다. 이천이십오 년보다 조금 올랐어요. 혜택은 줄어듭니다. 식료품 카드 같은 추가 혜택이 삭감됩니다. 교통비 지원도 줄어듭니다. 보험사들이 비용을 절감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좋은 소식도 있어요. 인슐린 가격 상한선은 그대로입니다. 월 삼십오 달러입니다. 당뇨 있으신 분들한테는 중요한 부분이죠. 권장 백신도 무료입니다. 독감 백신, 대상포진 백신 전부 무료예요. 이 부분은 변화가 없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부터 소셜연금 이 점 팔 퍼센트 오릅니다. 메디케어 Part B 보험료는 월 이백이 달러 구십 센트입니다. Part D 본인 부담 상한은 이천백 달러입니다. 여섯 개 주에서 AI 사전 승인 제도가 시작됩니다. 메디케이드는 이천이십육 년 십이월부터 월 팔십 시간 근로 요건이 생깁니다. 소셜시큐리티 세금 상한선은 십팔만 사천오백 달러입니다. 혜택 신청은 에스에스에이 거브에서 하시면 됩니다. 메디케어 정보는 Medicare gov에서 확인하세요. 각주 메디케이드는 해당 주 웹사이트 찾아보시면 됩니다. 이런 중요한 변화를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하시고 알림 설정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